안녕하세요. 저는 안산에 살고 있는 삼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오늘은 저와 제 남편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이야기를 꺼내기까지 꽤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야기를 꺼내게 되면 제게 상처가 돌아오는 이야기이기도 하죠. 저도 이번 기회에 제 상처를 툭 꺼내놓고 보듬어주고 싶기도 하고 또 이번에 새 출발을 앞두고 있어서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제게는 남편이 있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이 년이란 시간 동안 뜨거운 연애를 했고 결혼에도 골인했어요. 그리고 다른 집들과 똑같이 저와 남편 둘 다 맞벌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남편과의 사이는 무척이나 좋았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문제가 있었어요. 바로 저희 가족 계획이었죠. 제 쪽의 몸에 문제가 있었거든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이가 하도 생기질 않더라고요. 저와 남편 둘 다 점점 지쳐갈 때쯤 주위 지인들의 권유로 믿져야 본전이란 마음으로 불임센터에 함께 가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선천적으로 임신이 조금 힘든 상태의 자궁을 가진 사람이라고 결과가 나왔죠. 하늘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결국 저는 남편의 권유에 따라 직장을 그만두고 임신을 하기 위해 심혈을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남편의 정성이 통했던 것인지 기적적으로 제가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제 임신 소식에 다른 누구보다 남편이 무척이나 좋아해 주었죠. 그렇게까지 뛸 듯이 기뻐하는 남편의 모습을 처음 볼 정도였습니다. 맞벌이에서 외벌이로 변하다 보니 저희 부부는 월급의 대부분을 미래를 위해 투자하기 시작했어요. 저도 점점 전업주부의 삶을 익혀나가기 시작했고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게 살이 너무 빨리 그리고 잘 붙는다는 점이었어요. 어찌 보면 임신을 했을 때니까 당연하다고 여겨질지도 몰라요. 하지만 정말 심각하게 살이 찌게 되더라고요. 남편은 괜찮다고 계속해서 말을 해주었어요. 마음은 고마웠지만 그래도 위로가 와닿진 않더군요. 그렇게 저는 출산을 하기 직전 이십 킬로그램이나 쪄버리고 말았어요. 그냥 따지고만 봐도 이십 킬로그램이면 많이 찐 편인데 저는 키도 그리 큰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지 순식간에 뚱뚱한 여자가 되어 있더라고요. 임신했을 때 찐 살은 잘 빠지지도 않는다고 하던데 그 말이 정말 맞더라고요. 아이를 출산한 이후 운동을 정말 열심히 했지만 이미 늘어나서 탄력은 잃은 살들이라 그런지 예전의 제 몸으로 돌아오진 않았습니다. 자존감이 떨어지지 않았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래도 남편이 있어 견뎌질만 했습니다.
남편은 그런 저를 여전히 예쁘고 사랑스럽다고 말해주는 유일무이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전부 다 제 착각에 불과했어요. 전부 다 입에 발린 소리였죠. 사실 저희 부부는 맞벌이 때도 그렇고 남편의 외벌이일 때도 그렇고 돈을 모을 수 있을 때 바짝 모으잔 주의였거든요. 저희 부부가 바쁘게 살아서 그런지 취미를 딱히 가지고 있지도 않았고 그나마 가진 취미도 등산처럼 엄청나게 큰 돈이 필요하진 않아서 정말 생활비와 용돈을 제외하고 전부 다 저축을 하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아이를 출산한 이후 남편이 취미가 하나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제게 혼자서 외벌이를 하다 보니까 책임감도 두 배로 들기 시작해서 너무 부담스러울 때가 종종 있었다고. 그러다가 취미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이 취미 생활이 정말 자신의 삶에 새로운 활력소를 주기도 하고 새로운 원동력을 주기도 해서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자세하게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그저 취미생활, 그깟 게 뭐라고 그렇게까지 어렵게 운을 떼게 만든 남편에게 저는 미안할 따름이었죠. 지금 생각을 해보면 제가 난임의 몸이라 아이를 어렵게 가졌기 때문인지 저는 왠지 모르게 저자세를 유지했던 것 같아요. 남편이 외벌이를 한 것도 다 제가 난임으로 고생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남편은 육아에 손을 떼거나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적극적으로 아이를 돌보려고 하는 의지는 없었어요. 그런데 저도 그런 남편에게 서운하지만 별말은 못하겠더라고요. 남편이 힘든 것을 제가 잘 알면서 칭얼거리는 게 맞나 싶어서 말이에요. 그렇게 입 꾹 다물고 묵묵히 독박 육아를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멍청했죠. 저 혼자 만든 아이도 아니고 남편과 저의 아이인데 그걸 죄스럽게 생각했으니. 남편은 평일에는 일을 하러 가서 주말에는 취미활동을 하러 가서 등등의 이유로 일주일 내내 저와 아이를 집에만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남편이 참 야속하게 느껴지기도 했죠. 그러다 어느 날 친구에게 전화가 왔어요. 세상이 좁다더니 그게 정말 맞는 말이다 싶었던 것이 바로 이 순간이었습니다. 친구는 본인의 가족과 나들이를 갔다가 우연히 제 남편을 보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 남편의 옆에 서 있었던 한 낯선 여인과 보통 사이가 아닌 것처럼 보인다는 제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사진 한 장을 보내주더군요. 사진 속에는 남편이 연애 시절 만나던 저를 대하듯 아주 애틋한 눈빛으로 낯선 여자를 바라보았고 세상에 둘만 남은 연인인 양 커플옷을 하나씩 맞춰 입고 데이트를 하고 있는 사진이었죠. 그제서야 남편의 새로운 취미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그건 바로 불륜이었습니다. 후에 알게 된 사실은 그 당시 만나고 있었던 여자 중 아내인 저를 제외하고 여섯 명의 여자를 동시에 만나고 있었다 하더라고요.
처음엔 당연히 믿기지 않았고 믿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바로 전화를 걸었어요. 다행스럽게도 예상외로 바로 전화를 받았고 뭔가 들켜서 조마조마하다거나 전화도 피하는 것 같지 않게 느껴졌죠. 저는 악질스런 장난이겠거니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고 애를 쓰기 시작했고 합리화를 했습니다. 친구가 잘못 본 것이 확실하다고 여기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저는 그날 이후 남편을 좀 더 뚫어지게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시간이 지나 주말이 되었고 남편은 그때도 어김없이 취미생활하러 간다는 목적을 핑계 삼아 외출을 했어요. 저는 아이를 맡길 곳도 없어서 갓난아기를 업은 채로 남편의 차를 미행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차를 따라가 달라고 말을 하는 저를 택시 운전수 아저씨가 측은하게 바라보시더라고요. 그렇게 남편의 자동차를 따라가 보니 제 합리화가 틀렸더라고요. 친구의 제보가 맞더군요. 남편은 제게 제보가 들어왔었던 그 여자와 아주 다정하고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도 모르게 그 두 사람에게 스르르 다가갔죠. 남편의 주차된 자동차 트렁크를 열어 그 여자에게 명품 가방을 선물해 주었어요. 저도 아직 남편한테 받은 적이 없는데 말이에요. 그 여자는 긴 생머리를 가졌고 허리가 잘록한 섹시한 스타일의 여성이었습니다. 고마워. 역시 자기밖에 없어. 라는 말을 제 남편에게 하고 있었죠. 근처에 세워진 기둥 뒤에 숨어서 그쪽을 바라보며 참을 수 없는 패배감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제 등 뒤에 업힌 아기가 엉엉 울더라고요. 남편은 아이의 울음소리를 듣자마자 우리의 자식이란 사실을 알아챈 것인지 바로 제가 몰래 서 있던 곳으로 고개를 휙 돌려 저를 쳐다보았고 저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제게 외마디 비명과도 같은 소리를 지르는 걸 뒤로하고 저는 택시를 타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하는 건지도 모르겠더군요. 몇 분 지나지 않아 남편이 황급히 절 뒤따라왔는지 저를 바짝 쫓아왔더군요. 아무런 말도 하지 않는 제 얼굴을 보며 미안하다고 눈물을 흘리는 남편이 정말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때는 저도 남편을 너무 사랑하고 있어서 알겠다고 하고 넘어갔습니다. 대신 남편과 그 여자를 정리하기로 새끼손가락을 걸고 꼭꼭 약속을 했죠. 제가 지금 경제력을 가지지도 않았는데 이혼은 너무 섣부르다 판단을 했었네요. 그렇게 멍청할 수가 없죠. 하지만 그날 이후 저는 남편의 모든 행동에 신경이 곤두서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알지 않으면 제가 되려 답답해져서 미칠 것만 같았죠. 남편의 일거수일투족에 제가 집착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집착은 제게 쓸데없는 상상을 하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저는 점점 스스로의 목을 옥죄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결론을 내렸죠. 이렇게 계속해서 고통받을 바에 남편을 미행해서 직접 확인을 하고 안심을 하자 싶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을 따라다니며 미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는 당연히 남편이 모든 것을 정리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이때까지 말이에요. 그런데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 처음 며칠은 남편이 조심하는가 싶었습니다. 아무도 만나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역시는 역시라고 며칠이 조금만 지나니 저와 이혼 얘기가 오고 간 것은 어디에다 까먹으셨는지 다시 또 줄기차게 여자들을 꼬시러 만나러 다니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당연히 이혼을 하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아니, 이혼이 아닌 다른 방법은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혼이 어디 그리 말처럼 쉽나요? 하지만 제가 지금 경제력이 있기라나요? 뭘 하나 갖추기라도 했나요? 시댁에다가도 일러봤어요. 하지만 남자라면 그럴 수 있다고 참으면 돌아올 거라는 진짜 개소리나 하고 앉아있더라고요. 남자들은 자고로 살아가면서 바람을 피는 것은 자연스럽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오히려 전부 제 탓이라고 하셨어요. 남편이 그렇게 밖으로 나도는 것도 전부 제 탓이라고 하시면서요. 저는 그때 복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맞바람을 펴서 남편이 저와 같은 감정을 느끼게 해주고 싶어졌었거든요. 고작 이혼? 그걸로는 평등한 처벌이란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겉으로는 용서한 척, 다 잊은 척 등등 잊은 척들은 하면서 제 살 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일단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중 하나가 경제력을 갖추는 것이었죠. 그래서 저는 임신 준비를 위해 그만둔 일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운동도 시작을 했죠. 다행히 제가 운이 좋은 편인지 휴직계를 냈던 회사에다가 돌아가서 다시 일을 하고 싶다고 하니까 흔쾌히 저를 받아주셨죠. 운동도 집 근처에 생긴 개인 지도반에 큰 돈을 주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피를 끓는 심정으로 다이어트에 모든 것을 올인했죠. 그래서였던 건진 몰라도 남편의 태도가 묘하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임신 때 쪘던 살들도 다 뺀 것도 모자라서 더 빼니까 진짜 모델 같은 몸매가 나오게 되더라고요. 게다가 얼굴도 조금씩 손을 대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은 코 수술을, 어느 날에는 눈 수술을. 남편은 그런다고 호박이 수박이 되겠냐고 비웃었던 이전과 달리 제게 좀 더 친근하게 말을 걸어왔고 잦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맨날 첫날 취미를 하러 가신다 집을 나서던 주말에 집에 붙어있길 시작하기도 했죠. 제가 살을 엄청 빼고 나니 남편이 그제서야 저를 다시 보는 듯한 생각이 솔직히 가시질 않더군요. 그동안 아이 육아 한 번을 제대로 도와주지 않던 사람이 운동 간다고 하면 코끼리라고 놀리던 사람이 참 기도 안 차더군요. 솔직히 맞바람을 피운다는 것 자체가 저도 제 입장에서 그리 현명하게 생각하진 않았어요. 저도 많은 고민을 했었죠. 그런데 막상 제 외적인 부분에 따라 크게 좌지우지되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그렇게 웃고 있는 낯짝을 확 일그러뜨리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남편을 진실로 용서했다고 생각하는 저 헛된 착각도 정정해주고 싶었죠.
망설임은 컸지만 그래도 진행엔 느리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는 제게 새로운 제이의 인생을 살게 도와준 제 운동선생님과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모든 사실을 제 입으로 폭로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가서 현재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 이혼하자고 얘기를 꺼냈어요. 남편은 처음에 그게 무슨 소리냐는 것처럼 어리둥절한 반응을 하는 듯 하더니 유부녀인 저더러 머리에 제정신이 박혀있는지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그때가 되어서야 얘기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럼 너는 제정신에 바람 폈니? 라고 말이에요. 제가 던진 한마디에 남편은 꿀먹은 벙어리처럼 입을 꼭 다물더군요. 왜 말이 없어? 남자라면 어련히 알아서 잘하실까 하며 시어머니께서 네 편 들어줄 땐 아무 말 안 했잖아 너. 왜? 뭐가 문젠데? 남자들은 다들 바람 한 번 정도는 피운다고 하지 않았어? 근데 내가 살이 다 빠지니까 이제 내가 아쉬워서 그래? 당신은 내가 그때 어떤 심정이었는지 몰랐겠지. 그때 나 정말 죽고 싶었는데. 당신이 이제 와서 나한테 이러는 거 정말 역겨워. 혹시 알아? 남자들만 그럴 수 있는 게 아니라 여자들도 그럴 수 있을지도. 당신도 그럼 내가 다 즐길 때까지 기다려. 라고 했더니 남편은 제게 미안하다고 사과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런 남편에게 계속해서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남편은 딸아이를 걸고 넘어지면서 이혼은 안 된다며 저를 설득하기 시작했죠. 그래도 저는 제 마음이 일관되게 똑같았습니다. 솔직히 제 키 정도에서 이십오 킬로그램을 넘게 빼는 것은 사실 더 이상 다이어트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존에 직결되는 문제예요. 저는 제게 제이의 인생을 선물해준 운동선생님도 너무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생님과 연애라고 사랑을 받기 시작하면서 저는 더 이상 남편과 지낼 수 없다는 사실도 깨달았죠. 운동을 가르쳐준 선생님께서는 제가 너무 뚱뚱해서 운동하는 것도 지치고 힘들어 그만두고 싶어질 때마다 저를 진심으로 위로해주며 다정다감하게 다가와 주셨습니다. 오신 것만으로도 오늘 하루 성공했다고 하며 위로를 해주기도 했었죠. 저는 그런 작은 응원의 한마디를 등불로 삼아서 악바리처럼 했었던 거였고요. 저는 더 이상 저를 보기 좋은 인형 취급하는 남편과 더는 살고 싶지 않았어요. 남편은 끝까지 이혼은 하지 말자며 저를 끝까지 설득했지만 저도 끝까지 설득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맞바람이다 보니 저와 남편은 합의이혼이 아니면 답이 없었죠. 남편과 저 사이에서 아주 길고 긴 실랑이 끝에 결국 남편이 백기를 들었어요. 사실상 제가 맞바람을 피게 되면서 거의 파국에 이를 수밖에 없게 되긴 하였죠. 그렇게 우린 나름 깔끔하게 합의라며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이는 제가 데려와서 기르고 있어요. 그 과정에서도 시댁에서 꽤 큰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본인들의 아들내미가 불륜을 일으킨다고 했을 때는 살다 보면 그럴 수 있다, 성질 좀 죽여라, 기타 등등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얼마나 많이 해놨는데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더니.
어쨌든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합의 이혼을 했고 재산은 저희가 원래 반반 결혼을 했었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들을 반으로 나눠 가졌죠. 그리고 지금은 이혼을 하게 된 지 벌써 삼 년이나 되었어요. 저는 아직 운동선생님과 예쁘게 알콩달콩 교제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까운 시일 안에 저는 재혼을 준비할 생각입니다. 운동선생님도 이미 제 아이의 존재를 매우 잘 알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이도 남자친구를 잘 따르기도 하고요. 남편과 연애할 적에도 남편이 참 다정다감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순간이 무척이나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깨닫게 된 점이 하나 있다면 지금의 저는 정말 온몸으로 남자친구의 사랑을 느끼는 중입니다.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어요. 적어도 지금 남자친구는 저를 있는 그대로 예뻐하고 사랑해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저의 모든 면을 진심으로 사랑해주어서 제가 얼마나 행복한지 아직 말을 못했었거든요. 사실 저도 제가 한 복수의 방법이 맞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틀렸다고 생각을 하기도 한답니다. 약간의 후회감이 들기도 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옳지 않은 방법으로 복수를 했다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고 있어서요. 만약 제 글을 읽으신 분들 중 누군가 맞바람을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당장 접으셨으면 좋겠어요. 굳이 그렇게 스스로의 가치를 갉아먹지 않아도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저는 제 방식대로의 복수라고 꽤 많이 후회라곤 했습니다. 당장이야 속이 후련하지만 결론적으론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상처 입히는 일처럼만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너무 인간성이 결여된 사람처럼 느껴져서 그런지도 모르는 일이죠. 그러니 제 이야기를 읽으신 여러분들은 아무리 화가 나고 열이 받아도 상식적으로 복수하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후회를 하게 될 때가 오면 생각보다 아프게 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